노후 준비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사십 대부터 준비하면 훨씬 더 여유로운 노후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국민연금과 주택연금의 차이점과 장단점, 신청 방법, 그리고 전세금 반환 보증형 옵션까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국민연금이란 무엇인가요? 국민연금은 정부가 운영하는 공적연금 제도예요. 쉽게 말해 일종의 국가가 운영하는 노후보험 같은 개념이에요. 매달 일정 금액을 내고 일정 나이 보통 육십 세 이후가 되면 매달 연금처럼 돈을 받는 구조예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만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 국민은 누구나 가입 가능. 최소 십 년 이상 납입해야 연금을 받을 수 있고 납입 기간과 금액이 많을수록 더 많은 연금을 받게 되는 제도입니다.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가입 신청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직장인은 자동으로 가입되며 자영업자나 주부는 임의가입 또는 임의계속가입 신청이 필요합니다. 임의가입이란 소득이 없는 주부나 학생, 프리랜서 등이 스스로 국민연금에 가입해서 보험료를 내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사십오 세 전업주부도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면 매달 일정 금액을 내고 가입할 수 있어요. 임의계속가입이란 원래 국민연금은 육십 세까지 납부하지만 연금을 더 받고 싶다면 육십 세 이후에도 계속 납부할 수 있어요. 이걸 임의계속가입이라고 해요. 단 십 년 이상 납부한 이력이 있어야 신청할 수 있어요. 추납제도라는 제도도 있는데 추납제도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과거에 소득이 없던 시기에 출산, 육아, 실직 등 그동안 내지 못했던 보험료를 나중에 다시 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 년간 납부하지 못한 사람도 추납을 통해 납부 이력을 복구하고 연금액을 늘릴 수 있어요. 주택연금이란 무엇인가요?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는 제도예요. 내 집에서 계속 살면서도 집을 담보로 돈을 매달 받는 구조죠. 집을 팔지 않아도 돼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조건은 만 오십오 세 이상, 시가 십이억 원 이하 주택 소유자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구억 원이었음. 부부 중 한 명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 가능하며 전화 상담을 통하여 신청할 시 일육팔팔 팔일일사로 전화해서 상담 가능하며 주택감정 계약 체결 연금 개시 순으로 진행됩니다. 전세금 반환 보증형이란 집 일부를 전세로 놓은 경우 나중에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돌려줘야 하잖아요. 이때 주택연금 신청 시 이 전세보증금 반환 금액을 고려해서 연금이 설계돼요. 세입자에게 줄 돈을 보장하면서 집주인도 매달 안정적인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즉 세입자가 나가야 할 때 전세금 걱정 없이 주택금융공사가 대신 지급해줄 수 있는 구조예요. 국민연금과 주택연금 둘 중에 어떤 게 좋은 걸까?
국민연금과 주택연금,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더 유리한 선택이 있죠. 국민연금은 직장 생활을 하거나 젊을 때부터 꾸준히 준비할 수 있는 사람에게 적합해요. 안정적인 국가 운영 시스템 속에서 연금을 쌓아가죠. 반면 주택연금은 퇴직 후 고정 수입이 끊긴 상태에서 집 한 채가 전 재산인 분들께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정리하자면 국민연금은 장기전, 주택연금은 단기 생활자금 확보 수단이죠. 둘 중 하나만 고르기보단 나의 자산 상태와 나이, 소득 흐름에 맞춰 병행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사례로 알아보자면 사례 일. 사십오 세 전업주부 A씨. 국민연금 미가입 상태에서 임의가입 후 월 십만 원씩 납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육십 세부터 약 이십이만 원씩 수령 금액이 예상되며 추납제도 활용 시 오 년치 연금을 추가로 납부하게 되므로 이로 인하여 약 이십육에서 이십팔만 원 수령이 예상됩니다. 사례 이. 육십오 세 은퇴자 B씨. 본인 소유 중인 시세 삼억 원인 아파트로 주택연금을 신청하여 월 팔십오만 원을 수령 중이십니다. 이 제도의 장점은 별도 소득 없이도 생활비 부담이 해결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례 삼. 부부가 함께 주택연금을 신청할 경우입니다. 부부 중 한 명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부부 모두 생존 시 연금을 계속 지급하며 한 명 사망 후에도 남은 배우자에게 지급을 유지하게 됩니다. 연금 선택 가이드. 국민연금이 좋은 경우는 사십에서 오십 대 아직 경제활동 가능할 경우, 노후까지 안정적 소득의 흐름을 확보하기를 원하는 경우, 추납제도로 과거에 납입하지 못했던 공백 기간을 보완해서 연금 신청을 원할 경우, 임의가입과 임의계속가입 등을 이용하여 신청을 원할 경우 등이 있습니다. 주택연금이 좋은 경우는 소득 없이 집만 보유 중일 경우, 자녀 상속보다 본인 노후 생활을 우선시하는 경우, 의료비, 생활비 등 현금 흐름이 급한 경우, 전세보증금 반환 걱정 없이 생활 안정 원할 때 등이 있습니다. 또 다른 팁, 아이알피 계좌와 연금저축 활용 팁. 국민연금 외 추가 노후 준비가 필요할 때 유용하며 세액공제와 함께 복리효과까지 있어서 장기 투자에 유리합니다. 아이알피 계좌는 직장 퇴직 시 퇴직금 이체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이알피 계좌란 무엇인가요? 아이알피 계좌는 개인형 퇴직연금의 줄임말이에요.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노후 대비용 계좌죠. 이 계좌에 돈을 넣으면 퇴직할 때까지 꾸준히 불려서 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어요. 국민연금처럼 국가에서 운영하진 않지만 세액공제 혜택이 있어 절세 효과가 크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혜택은 연간 최대 구백만 원까지 납입 가능, 연금저축과 합산 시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 총급여 오천오백만 원 이하 기준 연금 수령 시에는 저율 분리과세 적용. 가입 방법. 일. 은행, 증권사, 보험사 등 금융기관 방문 또는 앱에서 계좌 개설. 이. 아이알피 계좌의 일정 금액 자동 이체 설정. 삼. 다양한 금융상품의 분산 투자 가능. 예금, 펀드, 이티에프 등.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국민연금만으로 노후가 불안한 분, 연말정산에서 세금을 아끼고 싶은 직장인, 자영업자 프리랜서처럼 퇴직연금이 없는 분. 연금 조합 예시. 국민연금, 주택연금, 아이알피 계좌, 기초연금, 다양한 소득원 확보. 한쪽에만 의존하지 않고 여러 연금 제도를 병행하면 훨씬 더 안정적인 노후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노후 준비는 빨리 시작할수록 가성비 좋은 투자입니다. 국민연금은 당신의 든든한 노후 기반이 되어주고 주택연금은 예기치 못한 순간의 실질적 버팀목이 됩니다. 두 제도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면 걱정 없는 노후도 분명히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